예배는 음, 인격적인 하나님을 어, 만나는 것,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배는 특권입니다. 예배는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어, 은혜고 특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배당에 들어올 때마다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감사와 감격의 눈물이 있는 그런 예배자가 되도록, 아, 예배가 되, 예배의 자리가 되도록, 그래서 또 이곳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해주시기를 우리는 들어올 때마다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자리에 어, 우리의 기도의 눈물이 축적되어야 되고, 이 자리에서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겸손하게 의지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런 예배의 삶에 우리의 전심을 쏟아야 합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모습을 눈여겨보면 이 여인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눈뜨자 가장 먼저 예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죄가 드러난 사람에게 가장 절실한 문제는 속죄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먼저 예배 자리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려는 사람은 예배자가 되고, 그리고 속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진짜 예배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은혜를 받은 인생은 예배부터 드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예배의, 예배의 특권을 가져서 예배자가 된다 하더라도 다 처음부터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 자기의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나 여러 가지 습관 또 생각들 이런 것 때문에 예배에 대한 편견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배는 드리길 원하고 예배 자리에 나오지만 나름의 편견이 있다는 겁니다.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여인이 예배에 눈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대화를 하시는데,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인이 예수님을 부른 호칭의 변화를 우리가 보면 이 사람이 점점 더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내용 속에 보면 처음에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날 때 예수님을 유대인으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십일 절에는 주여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십구 절에 가면 선지자로서이다 이야기하고, 이십구 절에 가면 사람들 앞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의 눈에 평범한 유대인이었는데, 그런데 주님으로 또 선지자로 그리고 나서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다 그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배의 대상을 찾아가는 한 여인의 이런 내적 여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의 죄인된 모습을 발견한 사람은 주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메시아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추한 모습에 눈을 뜬 이 여인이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배에 대한 관심을 가졌지만 예배에 대해서 그릇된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배의 장소에 대한 편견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려야 하나님 받으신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려도 유다가 망하더라. 그런 거 보면 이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이 버리셨다. 예루살렘 성전을 버리셨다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산이 어딘가 하면 여호수아 내용에 보면 그리심산이 축복의 산이라는 겁니다. 축복이 선언된 산이었기 때문에 그리심산에서 다시 예배를 회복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래서 사마리아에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 받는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원래 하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 받으시는가? 아니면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이 믿고 있는 이, 이 여기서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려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가? 내가 어디서 예배를 드려 하나님 만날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한 관심입니다. 지금 유대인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이 모두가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모두 예배 장소에 대한 이 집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을 공간에 제약되어 있는 분으로 잘못 오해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으로 존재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의 잘못된 예배의 편견, 예배관을 바꿔주시기 위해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장소와 상관없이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제사장을 통해서만 가능했던 구약시대의 예배와는 달리 신약시대가 되면 장소를 초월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누구나 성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 장소와 상관없이 누구나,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삶의 길이 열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장소와 상관없이 누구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배할 수 있는가? 어떻게 장소와 상관없이 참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가? 그것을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이야기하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 참된 예배를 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영과 진리가 뭔가? 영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성령을 의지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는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의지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장소에 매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 장소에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려야 하나님 받으시고 그렇지 않으면 안 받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성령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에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된 예배를 드리려면 성령과 진리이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감격해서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사랑하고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성령을 의지하고 또한 우리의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예배로 나아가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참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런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면 지치고 힘든 사람도 예배만 제대로 드리게 되면 다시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이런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데 문제는 이런 예배를 제대로 드리는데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못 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첫째는 형식적인 예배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에 전심을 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죄의 영향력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든 사람과의 관계에서든 죄가 개입하면 하나님께 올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의 분주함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방해할 만큼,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게 할 만큼 우리의 마음이 분주해지면 그 예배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자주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앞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만남이기 때문에 내 앞에는 하나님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내 온 전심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렇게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참된 예배로 나아가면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은혜를 경험하도록 우리에게 이 예배의 기회를, 예배의 특권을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을 의지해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돌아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전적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예배로 나아가야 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참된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그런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공부하고 또한 예배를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세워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